김국성 선생님은 아니다, 십오만 명 이상이 넘는다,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이번에도 간첩들이 활동해서 결국은 윤석열을 끌어낸 것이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예. 그렇습니다.
어.
제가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처음으로 저 앞에 보이는 프레스센터에서 제가 그랬어요.
어.
우리 대한민국은 북한 간첩들이 꽃비단길이다. 이 말을 했어요.
아.
이게 무엇이냐? 이게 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날에 우리 북, 저 한국 땅에는 북한 간첩들, 그들에 의해서 구성된 대한민국인 간첩들이 우글우글 합니다.
아하.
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계엄령에 대해서 뒤엎어가지고 저거는 저 뭐야 반국가 세력 뭐야 내란자 누구 머리라는 딱지를 붙인 거지요.
음.
이번에도 보세요. 어제 판결이 나자마자 북한에서는 오늘 괴뢰 한국의 대통령 윤석열이가 파면됐다. 팔 대 영으로 전원일치로 파면됐다. 오늘 보도했어요.
아.
북한은 김정은이는 어디 갔는가? 북한 특수부대를 시찰했습니다.
아.
이것은 뭔가 우리 대한민국에 보여주는 정치적 대전략이에요. 이렇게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에 의해서 놀아나고 있습니다.